루아! 안녕하세요. 옥상남의 김진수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현장이 특이합니다. 전문용어로 드라이비트 마감재, 외단열 마감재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처음에 그 건물을 질 때 외단열 마감은 단열 때문에 좋았는데 이것이 건물을 짓고 나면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처음에 이런 벽체에다가 스티로폴을 대기 위해서 이렇게 몰타를 발라줍니다. 거기다가 스티로폴 바르고요. 그 다음에 메쉬를 감아주고 나서 거기에 이렇게 스티로폴 본드를 대줍니다. 이렇게 쉽게 마감재 되는 거죠. 자, 근데 이것이 세월이 가다 보면 어떤 문제가 있냐면 실용상의 문제겠지만 처음에 스티로폴 붙이기 위해서 스티로폴 본드를 대고 거기다 스티로폴 바르는데 이 본드가 완벽하게 되지 않으면 바람에 날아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현장에서 많이 봤어요. 스티로폴 자체가 몽땅 날아가는 경우. 두 번째는 스티로폴과 스티로폴 사이 이음매 부위, 그 부분이 크랙이 됩니다. 또는 창문이나 옥상의 연결대 부위, 연결 부위, 이제 그 연결 부위를 제대로 마감을 못해가지고 누수가 되는 경우죠. 특히나 보면 이 외단열 마감재는 들어오면서 상도 마감을 해야 되는데 처음에 시공할 때 이 상도 마감재를 저급의 상도로 쓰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오염성이 굉장히 심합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면 첫째, 스티로폴이 파손되거나 날아가는 경우, 두 번째, 이음매, 이음매 사이, 그 다음에 창문이나 옥상, 난간대 같은 부위의 그 연결 부위, 세 번째, 오염 문제가 있습니다. 이 문제를 정확하게 해결하기 위해서 루프가드가 출동을 했는데, 자, 상태가 어떤지 저랑 같이 한번 꼼꼼히 현장을 보면서 다시 한번 여러분께 리뷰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현장으로 가실까요? 요 크랙 보이시죠? 크랙. 크랙. 자, 보시면 이음매 부위죠. 이음매 부위. 여기 보면, 자, 크랙 같죠? 이렇게 전부 다 크랙. 전부 크랙 같죠? 크랙 하면서 오염이 됐습니다. 오염이 됐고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가 이제 실제 보면 이것이 그 실리콘 마감한 거예요. 이음매 부위 실리콘 마감한 거고, 여기는 이제 누수가 되니까 다시 몰타 친 거죠. 여기도 다시 이제 여기도 이제 실리콘 마감했고, 저 상태는 옛날적입니다. 그러면 저 부분이 제일 처음 상태고요. 요것이 두 번째 상태, 이렇게 세 번째 상태 나온 겁니다. 이렇게 보면 전체적으로 끝에 보면 전부 다가 이렇게 마감재 실리콘이 떨어졌죠.
자, 저기 보시면 저쪽 사이사이 제가 뭐 올라가 볼까요? 요 코너 부위 보시면 요 코너 이게 그 겹치는 부위 보이시죠? 자세히 보시면 겹치는 부위에 메쉬가 딱 보입니다. 이렇게 보이는 부분이 있고요. 아까 말씀드릴 때 요 부위가 이렇게 크랙 난 게 요게 스티로폴 사이의 사이입니다. 사이 갈라진 거고요. 저기 보이시죠? 저기 보시면 갈라진 겁니다. 갈라진 거 이렇게. 여기 보시면 마찬가지로 여기에 터진 데 있고요. 저 끝으로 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쭉 굉장히 그 지저분하죠? 요 크랙 보이시죠? 크랙. 요 크랙. 보면 이게 보면 쳐보면 통통하죠. 이게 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제가 여기서 누수 많이 됐어요?
많이 됐죠.
소장님한테 어느 부위에게 어느 부위가 누수가 됐는지 한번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게 비 오면
아, 예, 여기는 저기 이게 뒤에 보면 뒤에 창틀 부위 쪽 같아요. 여기 보면. 아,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위에 그 올라가 보면 알겠지만 그 드라이비트 위에 부분 그 난간대라죠. 난간대. 아니 난간대가 아니고, 아, 이게 뭐야? 난간대는 뭐야? 두겁대. 두겁대 쪽에 두겁대 쪽. 여기 굉장히 심하네요.
네, 밑엔 더해요.
어디 밑에?
1층, 1층.
1층에 가야 되겠네요. 그리고 현재 가장 심한 게 누수가 심하네요. 누수가.
그렇죠.
아. 그래서 제가 한번 쭉 둘러보고요. 다시 오겠습니다. 아. 네, 비센유가 있네요. 보니까 두겁대 부분을 이렇게 강판을 냈네요. 강판을. 보면은 이 사다리 이쪽 부분하고요. 여기 보이시죠? 요거하고 요 사이. 요 사이 떨어져요. 요런 사이가 실제 밑에 있는 누수의 원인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보면. 이렇게. 이렇게. 자, 보면 이것이 현재 그 아까 볼 때 창틀소에서 비가 많이 샜는데 여기는 요게 실제 말하면 건물하고 드라이비트하고 이음매 부위, 요 부위를 제가 전문용어로 두겁대라고 하는데 두겁대를 칼라강파 된 겁니다. 이렇게 되는데 요거 역시 마찬가지로 완벽하진 않겠죠. 요게 떨어진 부분하고요, 떨어진 부분하고 요런 부분이 아주 문제일 겁니다. 제가 지나고 나면 이런 부위요.
이제 경로당 건물인데요. 똑같이 보면 이쪽 보세요. 여기 이쪽 사이드로 전부 빗물 들어가가지고, 그러니까 결국은 드라이비트하고 이제 그 외벽체하고 사이 부분을 처리 못한 겁니다. 스티로폴하고 외벽하고 떨어진 공간, 그 이음매 부분이죠. 그 부분하고 스티로폴과 스티로폴 사이에 연결시키는 부위, 그 부위가 이음매 커버가 안 되니까 이렇게 누수의 가장 원인이 되는 겁니다. 그거하고 창틀 부위 쪽 이렇게 보면 요 부분은 주로 요거는 이제 그 바깥에서 비가 새고 들어온 흔적입니다. 요걸 저희가 완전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옥상에 특히 파라펫 부위가 누수가 돼가지고 이렇게 페인트가 전부 박리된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 네, 여기도 보는 것처럼 누수가 돼서 페인트가 전부 일어난 흔적입니다.